세상 살아가기 바쁜 나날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세상이 뭘 좋아하는지 매일같이 생각한다. 그러다 보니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보다 모르는 게 많다. 뭐가 싫었는지, 뭐가 좋았는지, 어떤 일에 시간을 많이 썼는지, 인상 깊은 날은 있었는지, 또 원하는 목표는 있는지 가끔 까먹어버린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쯤 인터뷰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나 혼자 하는 셀프 인터뷰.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학원을 갔다가 장 보고 이제 집에 왔는데 너무너무 <laughs> 피곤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셀프 인터뷰를 찍기로 했던 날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버터 먹으면서 제일 잘한 일은 공인중개사 학원을 등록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막 잘 따라가고 제가 잘하고 있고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학원을 절대 빠지지 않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이 4주차? 아, 한 달 됐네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네, 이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째 도전한 일, 우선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보는 거. 독서대도 샀단 말이죠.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집에서 이 독서대랑 공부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거 도전한 일, 공인중개사 공부. 또 하나는 유튜브를 일주일에 한 번 짧은 영상이든 긴 영상이든 올려야겠다라는 저만의 목표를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되게 많이 쉬었었거든요. 한 2달 정도를 쉬어봤어요. 안 하는 거랑 하는 거랑 제 패턴이 똑같은 거예요. 그냥 안 할 때 그냥 놀아버리고 유튜브를 그 시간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책임감을 가지고 해보려고 하고 있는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게 두 번째 도전한 일이에요. 읽은 책 한 권 추천. 제가 이번 달에 읽은 책이 없습니다. 충격. <laughs> 하지만 조금 읽은 거 있어요. 조금, 완전 조금. 짠! 엄청 두껍죠? 이만큼밖에 안 읽었어요. 월세의 여왕이라는 책입니다. 엄청 두꺼워요. 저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이 기자님이신데 임장 다녀보고 어땠는지 후기를 적어놓은 책이에요. 100일 프로젝트 이래가지고 월세를 벌기 위해 노력하시는 그런 책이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또 한 권은 제가 찔끔찔끔씩 읽었던 건데 이거는 키르케.
이거는 이모부께서 선물해주셔서 읽은 책인데 다는 못 읽었어요. 이것도 한 만큼 반 정도? 3분의 5분의 2 정도? <laughs> 그리스 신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르고호, 그 원정대가 그 섬에 들렀을 때 나타나는 그 인물인데 그 마녀가 여기서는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그리스 신화 통틀어서 보면은 뭐 제우스도 있고 포세이돈도 있고 되게 큰 인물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상대적으로 조그만 배역이었던 마녀를 주인공으로 내세워서 이 마녀의 입장에서 흘러가는 이야기예요. 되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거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추천. 자, 가장 만족스러운 지출 이번 달에 짜잔! 디퓨저예요. 나무 이런 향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거실에다 두니까 너무너무 힐링이 되는 거 있죠? 아침에 차 마시고 싶은 그런 허브 향이 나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오늘 또 샀습니다. <laughs> 하나 더 필요할 것 같다. <laughs> 방에다가 두려고요. 그리고 제가 경락 마사지를 받기 시작했어요. 마음속에 있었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그 경락 마사지를 찾아보다가 좀 저렴한 곳, 그리고 후기가 되게 좋은 곳을 찾아서 이제 두 번밖에 안 받아봤는데 아직까지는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나름 저한테는 큰 돈인데 그래도 진짜 만족스러운 지출인 것 같아요. 앞으로 만약에 제가 돈을 벌면서 여건이 된다면 꾸준히 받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왜? 손? 손주비? <laughs> 가장 싫었던 순간. 가장 싫었던 순간은 레오랑 관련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레오 털을 밀어줬거든요. 집에서 셀프로 클리퍼를 사서 애완용 클리퍼를 사서 이렇게 밀어줬는데 여기 보시면은 얼룩덜룩해졌어. 보이세요? 잘 못 밀어가지고 <laughs> 이게 굉장히 미안하더라고요. 원래 잘은 아니어도 좀 늘고 있었거든요. 얘가 또 겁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끝내야 되겠다 해서 했는데 빨리는 끝났는데 생각보다 <laughs> 이쁘게 밀리진 않고 조금 듬성듬성 파먹은 게 보여가지고 미안합니다. 가장 좀 미안하고 힘들었고 싫었던 순간이 <laughs> 아니었나 하고 있어요. 오빠가 좀 도와줘가지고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레오가 그때 삐졌었어요. 레오 산? 아, 고마워. 이게 다섯 번째. <laughs> 이게 다섯 번째 가장 싫었던 순간이에요. 나는 좋아.
가장 좋았던 순간. 되게 오랜만에 여러 언니 오빠들을 만났어요. 뭐 오래 막 같이 놀러가고 이런 건 아니지만 또 잠깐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그리고 제 친구랑 아는 언니랑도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뭐 커피 한잔 하면서 뭐 어떻게 지냈는지. 되게 깜짝 놀랐던 게 제가 MBTI가 원래 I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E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만나면 하루는 혼자 있어야 되고 이런 성향이었는데 오히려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랑 또 언니랑 뭐 친구 만나니까 에너지를 얻어서 오는 거예요. 이런 성향이 바뀔 수 있구나. 재밌었습니다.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순간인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나는 거. 11월의 작품. 거의 작품? <laughs> 제가 지옥이라는 넷플릭스 시리즈를 봤는데 처음에 되게 우와 재밌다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궁금해서 정말 다 봤는데 약간 의아하게 끝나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너무 몰입감이 최고조여가지고 계시? 계시를 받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게 앉아있고 사람들이 보러 오고 이런 그 기분이 어떨까 그 생각하면서 대박 이렇게 내가 감정이입을 할 수 있다니 이러면서 봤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요즘은 크게 영화나 드라마보다는 리뷰 위주로 많이 봐요. 유튜브에서 리뷰해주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는 분들 많거든요. 자취방 남자, 고모, 달빛뮤즈 되게 여러 분들 보는데 되게 재밌어서 그거 위주로 봅니다. 그분들이 다시 재창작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되게 재미를 느끼고 또 시간 단축을 하면서 <laughs> 그렇게 봐요. 냄새는 약간 이런 향이 납니다. 얘는 핑크색 장미예요. 이렇게. 너도 맡아보고 싶어? 좀 시들었네. 그치? 요거를 제가 한 3, 4일, 4일 정도 전? 꽤 오래가네요? 오빠 선물로 사줬거든요. 생일날. 장미향은 대놓고 막 달콤하고 우아하고 이런 향보다 부드러운 실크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요즘 좀 그런 냄새가 납니다. 12월의 다짐. 벌써 12월이에요. 오늘 12월인데 공부하는 비중을 좀 늘려보고 싶어요. 운동하고 책 읽고 이런 거에서는 집중을 좀 오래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공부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니까 좀 집중하는 시간이 좀 적은 것 같아요. 12월에 좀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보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 환경을 좀 조성하려고요. 뭐 카페를 가던 학원에서 하던 독서실을 가던 하려고요.
11월은 되게 알찼습니다. 뭔가 도전한 것들이 또 이번에 있었고 10월 달보다는 조금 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10월에는 열심히 살아야지 하면서 크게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거든요. 11월이 되니까 매일, 거의 매일이죠. 일주일에 한 6번씩은 학원을 가니까 뭔가 하고 있지 않다는 <laughs> 생각은 안 들어요. 같이 학원을 다니고 있는 분들 본받아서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자주 합니다. 11월에 셀프 인터뷰가 끝이 났습니다. 되게 재미있는 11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제 밥을 먹고 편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기다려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제 벌써 12월을 맞이했는데 여러분 좋은 12월 겨울 되시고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인사하자. <laughs> 안녕!